스마트 티칭으로 가는 길 아이솔루션 전자칠판 백 배 활용하기. 이번에는 전자칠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칠판은 판서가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Interactive Whiteboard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칠판을 완전 대용하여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펜의 굵기에 따라서 펜 종류는 네 가지가 되고 각 색별을 구분하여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색은 별도의 색을 설정하여서 사용하시는 것들도 가능합니다. 자, 한번 펜 종류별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펜부터 시작해서 조금 두꺼운 펜, 그 다음에 펜글씨 펜, 그리고 붓펜, 이렇게 어, 펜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지우개로 활용하시게 되면은 손을 넣어서 지우개를 쓰시면 손으로 넣어서 지울 수도 있고, 또는 지우개에서 한 번에 스크롤을 하면 한 번에 다 지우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장 가는 펜을 이용하셨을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가장 필요로 하시는 기능일 겁니다. 나누어서 학생이 동시에 두 명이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동시에 멀티하게 하여서 문제를 푸는 경우에는 가장 가는 펜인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두 학생이 펜의 색깔을 달리 하실 수는 없습니다. 자, 지금 펜을 사용하셔서 지금 제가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펜을 쓴 경우에 대해서는 선택 버튼이 있는데요. 이 선택 버튼을 쓰게 되면은 그대로 원하는 선택을 잡은 다음 사이즈를 줄일 수도 있고 이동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게 되면 보다 선택 버튼들을 흥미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나는 이것이 아니고 좀 이 색깔이 아닌 다른 색깔을 활용할 수는 없을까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 삽입 버튼이 있습니다. 해서 배경화면을 누르게 되면은 블랙이나 또는 화이트에서 또는 단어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오선 노트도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방식들로 해서 화면의 배경화면의 색깔들을 얼마든지 변경하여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삽입 버튼에 들어오게 되면은 도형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형을 또는 이러한 도형들을 넣을 수도 있고, 네, 이러한 도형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삽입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도형으로 들어와서 들어오면 스포츠 경기를 갖다가 설명하실 수 있도록 이러한 그림들을 활용하여서 바탕 그림, 어, 배경 그림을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자, 뿐만 아니라 들어오시게 되면 선생님이 원하시는 그림 화면을 띄워 가지고 수업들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 캡처를 해 놓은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들을 띄워서 지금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시다 보면 지우고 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학생들이 미처 그 부분들에 대한 인사이트를 가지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죠. 자, 그런 경우들은 화면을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지우지 않고, 별도로 지우지 않고 수업을 진행을 하시다가 다시 새로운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네, 수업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기존에 판서를 하였던 내용들을 다시 불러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을 누르게 되면 판서가 되었던 내용들을 지금 불러서 보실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부-, 부분처럼 삽입에 들어, 아, 저장에 들어와서 이메일로 이 내용을 갖다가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아까 응용을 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부분들에 대해서 파일에서 판서하는 기능들 또는 웹에서 판서하는 기능들에 대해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 모든 기능들을 사용하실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손오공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홈 버튼으로 누르게 되면 다시 홈 버튼으로 되돌아옵니다. 자, 여기에서 어플리케이션을 누르고요. 여기에서 크롬을 누릅니다. 그러면 네, 지금 네, 잠시만요. 이 부분들은 네, 그래서 신문이 굉장히 크게 됐네요. 음, 설정에 들어와서 아, 이게 모바일 피씨 버전을 따로 지원들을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아, 지금 이 부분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지금 보시게 되면 옵스. 네. 지금 이제 네이버 사이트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의 사이트에 들어와서 어, 글자를 쓰려고 쳤더니 키보드가 굉장히 커서 양손으로서 사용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금 이 설정값에 들어와서 floating이라고 있습니다. 이 floating을 누르게 되면 키보드 자판이 줄어들고요. 조금 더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렇게 하얀색 바가 내려와 있는데요. 이 볼을 이렇게 내리면 키보드를 이용, 이동하면서 사용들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뭐 여기에서 마이크 같은 기능들도 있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웹에서 판서를 하실 경우에는 똑같이 판서 기능을 누르게 되면은 얼마든지 여기에서 판서가 가능합니다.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판서가 되는 부분들은 웹사이트가 변경되실 경우에 이 판서 내용들이 그대로 따라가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뒷단에 인터넷 페이지가 있는 거고 판서 기능이라는 것은 그 위에 투명한 유리판 위에 쓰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판서한 기능들을 갖다가 저장을 하시고자 하신다면은 화면 캡처를 하셔서 화면 캡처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지금 보시면 스크린샷 하면 지금 보시면 스크린 모드라고 돼 있어서요. 이 스크린 모드를 네, 네, 스크린 모드를 활용하여서 어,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누르게 되면 지금 스크린 모드로서 수업을 화면을 캡처하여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판서할 수 있는 기능들을 활용하신다면 보다 뛰어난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